돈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일반적 등가물의 역할들을 뭐 하고 있는, 근래에 들어서는 뭐 지폐가 아니라 숫자로 왔다 갔다 하고는 있지만, 근데 이것을 나쁘다라고만 하는 것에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냥 돈이 나쁜 거냐, 뭐 필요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뭐 자크 엘룰 같은 경우에도 돈은 악은 아니다, 유혹이다 라고 하는 정도에서 좀 이렇게 표현을 하고 했는데요. 이런 이해에 대해서 박득훈 목사님 한 번 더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예, 사실 간단한 문제는 아니에요. 돈이라는 걸 어떻게 이해하냐에 따라서 대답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그냥 단순한 돈을 그냥 경제적 풍요로 이해한다면 하나님은 경제적 풍요를 정죄한 적이 없죠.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경제적 풍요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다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세상은 모든 사람이 다 함께 그 풍요를 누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근데 우리가 현재 쓰고 있는 화폐, 이 화폐는 자본주의 체제랑 지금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경제적 풍요와 돈이라는 것은 서로 개념이 달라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작동하는 이 돈은 일종의 화폐 물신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단순히 돈이 아니고요. 권력을 갖고 있죠. 돈이라는 게. 그래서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돈은 상당히 무서운 역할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본주의 사회 화폐를 이제 맘몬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맘몬은 굉장히 사악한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작동하고 있는 돈 그 자체를 우리는 굉장히 경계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 작동하는 돈의 권력을 해체시키지 않는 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주시고 싶어하는 경제적 풍요는 소수에게만 집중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모두가 다 함께 경제적 풍요를 다 함께 누릴 수 있으려면 이 맘몬의 체제, 자본주의 사회에서 작동하는 이 돈의 체제를, 그 돈을 합법화시키고 그 돈을 절대화하는 그런 체제 자체를 분쇄하지 않고는 모든 사람이 다 함께 하나님께서 보시기 원하는 그런 세상을 이룰 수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사실 교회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축적한 자본, 축적한 돈을 어떻게 분배할 것이냐, 또 분배했어야 했느냐라고 하는 문제도 또 하나의 어떤 화두가 될 것 같습니다. 한국 교회 축적된 돈을 잘 분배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아니, 우선 축적이 한 부분, 한 몇 개의, 뭐 대부분의 교회가 축적하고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큰 교회라고 해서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부를 누리는 것은 아니라는 점. 또한 역설적, 또한 그 많은 작은 교회 목회자들은 지금 어떤 면에서는 이중 목회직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필요한 시점이기도 하지만 저는 그게 또 굉장히 위험한 지점이기도 하다. 근데 그런 노동자들이 직업까지 가져야 된다? 그럼 뭐 하나를 희생해야 되겠죠. 가사노동을 희생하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그 집안의 그 노동의 어떤 평화가 이루어질까? 이런 면을 굉장히 심각하게 봅니다. 여전히 산모의 혐오라는 말이 적절하진 않지만 목회자 아내의 엄청난 큰 희생에 기반한 것으로 될 수도 있다라는 면에서 저는 교회가 교단 차원에서 목회자나 어떤 교회 재정이나 이런 시스템을 빠르게 우선 갖출 필요가 있다. 그것이 정의롭지 않은 상태에서 이웃사랑을 말하고 해외 선교를 말하는 것은 굉장히 커다란 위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의외로 목회자와 교회 직원들에 대한 처우를 정의롭게 우선 다지는 것이 그게 이웃사랑보다 더 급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두 분에게 동시에 질문을 드릴 건데요. 답변은 가능과 불가능으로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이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셨을 책입니다. 피케티의 21세기 자본이라는 책 4부?
보기는 봤죠.
네.
<laughs> 듣기도 들었고.
네. 21세기 이제 자본 규제에 관련돼서 이야기할 때 초국가적 공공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뭐 내용들은 그렇게 뭐 복잡한 얘기들이 써있던 것 같은데, 그냥 제가 딱 본 것은 공익을 바탕으로 하는 사회적 국가를 제안하죠. 피케티가. 그 이야기를 딱 보면서 드는 생각은 뭐였냐면, 그러면 교회도 그런 사회적 약자에 대한 공공성을 바탕으로 하는 교회가 실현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았는데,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 둘, 셋!
가능하다.
가능할 수도 있다.
아, 가능하다와 가능할 수도 있다. 예, 가능하다부터 듣겠습니다. 그러면 예, 박득훈 목사님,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저는 이제 최근에 제가 그 강의하다가 그 학기 말에 과제를 받잖아요. 과제를 쓴 학생이 저를 책망했어요. 목사님에게는 종말론적 신앙이 보이지 않는다고. <laughs> <laughs> 제가 혼났습니다.
죽어서 가야 되는 거야. <laughs>
종말론 신앙이라는 게 뭐냐면 지금 가능하다. 이런 그 신앙이 저한테 없다는 거예요. 발터 베냐민이 이제 지금 그 시간을 이제 강조하거든요. 그러니까 메시아니즘이라고 말하는데, 그 역사적 유물론이 실패한 거는 막시스트의 사실은 발터 베냐민이. 근데 메시아니즘이 없기 때문에 실패했다. 너무 그 진보를 미래로 미룬다는 거예요. 자꾸 뒤로 뒤로 미루고 언제 천년이 오냐는 거죠. 지금 가능하다 믿고 도전하는 거. 지금 비상시국이고 비상시대인데 지금 가능해 라고 행동해야 된다 라고 주장한 사람이 발터 베냐민이에요. 그래서 발터 베냐민이 그 친구하면서 저한테 막 혼을 냈어요. <laughs> 눈여겨봤을지 모르겠는데요. 제 끝말이 승리가 눈앞에 있다 그랬어요. 이건 제가 그 친구한테 배운 겁니다. <laughs> 근데 가만 보니까 예수님도 그러셨어요. 시대를 향한 예수님의 처음 일성, 마태복음적으로 보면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제가 시쳇말로 하나님 나라가 가까워오기는 개뿌리. 뭐가 가까이 왔습니까? 예수님이 죽고 돌아가셨는데, 그리고 부활하고서는 뭐 하신 게 뭐 있어요? 그냥 가셨잖아요. 하늘로 떠나셨잖아요. 근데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말했어요. 저는 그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메시아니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능하다. 지금 할 수 있다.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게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행동했는데 안 됐어요. 안 될 수 있어요. 저는 안 되는 것도 다 감안해서 그렇지만 지금 가능하다. 그렇게 믿고 행동하는 거. 저는 그게 그리스도인의 신앙이라고 생각해요.
네, 공공성을 바탕으로 하는 교회의 실현 가능할 것도 같다라고 말씀하셨던, 그러면 김혜령 교수님, 그럼 뭐 때문에 가능하지만 뭐 때문에 아 이건 좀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던 지점 한두 개가 있다면.
가능할 것도 같다. 가능할 것도 같다기보다는 가능할 수 있다. 가능할 수 있다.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말로 설명 못하는 두 개 다른 것 같아요. 가능할 수도 있다인데, 제가 가끔 왜 루터가 그 당시에 카톨릭 교회를 교회 내부 안에서 개혁하려고 더 노력하지 않고 어쨌거나 교회를 결국 새로운 교회를 만들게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가끔 한 적이 있었는데, 그라고 왜 지금 있는 교회를 바꾸려고 노력하지 않았겠어요. 엄청나게 했겠죠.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밀려서 새 교회를 만든 측면이 이제 있거든요.
저도 지금 한국교회가 우리가 전체가 다 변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에 더 가깝고요. 근데 이제 카톨릭이 보여줬듯이 이제 놀라운 것은 이게 누군가 나와서 새롭게 하니까 또 자기들도 자성을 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역사에 이제 있었던 것처럼 또 동시에 교회가 또 개혁교회가 현재는 또 그렇게 또 어떤 면에서는 또 어떤 모든 면은 아니지만 어떤 면에서는 카톨릭보다 더 나태하고 더 부패한 모습도 이제 있다는 면에서 역사에서 우리 많은 것들을 가르쳐 주는데요. 아까 저는 목사님이 왜 패배 혹은 패배주의를 말씀하셨는지, 그리고 패배주의가 아니라 패배라고 말씀하셨는지 저는 굉장히 그 부분이 중요하다고 봐요. 그리고 그게 바로 가능할 수 있거나 가능하다고 믿거나 가능할 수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게 저는 기독교인이라고 봐요. 뭐냐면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힘으로 하게 되면 늘 패배에 시달리거든요. 근데 우리가 바라는 것은 우리는 이렇게 정말 우리의 역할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근데 우리 힘으로 될 거라고 생각하면 이제 거기에 독선이 생긴다고 봐요. 사실은 하나님 편에서 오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강력한 소망이 있는 것이잖아요. 그 소망이 지금 온다면 지금 가능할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라면 제 시대에는 지금 여기는 지금 우리 편에서의 노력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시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짤막하게 지금 독선이라는 말이 하셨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가능하다, 승리가 코앞에 있다, 이제 그런 것이 독선으로 이어지지 않는 이유, 그건 뭐냐면 아까 제가 말씀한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바꾸고자 할 때는 권력이나 경제력이나 군사력으로 세상을 바꾸려는 게 아니라 자기를 바침으로, 자기가 죽임당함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저는 독선으로 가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 그렇게 세상의 변혁을 추구하는 사람은 끊임없이 눈물을 흘리고 호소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러면서 나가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제가 교회개혁 운동 해오면서 가장 무서운 맘몬이 있다면 그거예요. 한국 교회에서 인정을 받으려면 둘 중에 하나예요. 교회를 크게 부흥시켰든지 아니면 기가 막힌 정치력이 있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런 사람만이 교계의 지도자가 될 수 있어요. 저는 그게 가장 무서운 맘몬의 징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옥한흠 목사님이 마지막으로 공적으로 남긴 말이 좀 슬퍼요.
3천억 이상 들여서 사랑의 교회 건축하려고 할 때 개혁연대가 정말 눈물 콧물 흘려가면서 반대했지만 결국 관철시켰거든요. 근데 관철시키는데 최종적으로 옥한흠 목사님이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공동회에서 결정하기 전에, 공동회에서는 아직 결정이 안 된 상태였어요. 신축하는 거. 근데 공동회 한 달 전인가 옥한흠 목사님이 육성을 성도들에게 들려줍니다. 우리가 알잖아요. 사회 봉사하자 그러면 헌금하지 않지만 건축하자 그러면 헌금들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이 인프라가 잘 크게 마련되어야 글로벌하게 선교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씀했어요. 좀 죄송스러운 말이지만 저는 그게 맘몬의 소리도 들립니다. 왜 교회가 인프라가 커야 하나님 나라를 선교를 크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정말 예수님께서 지금 무덤에 계시다면 다 뻘떡 일어나서 다시 일어나오실 것 같아요. 옥한흠 목사님이 맘몬의 소리를 대변하고 가셨어요. 막판에. 그때 저는 한국의 한국 교회가 루비콘강을 건넜구나 하는 생각이 그때 들었어요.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한 맘몬 숭배의 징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최소한 민주주의와 자본주의가 어느 정도 발전한 나라에서 교회의 역할은 이렇게 많은 헌금을 거둘 필요는 없어 보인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걷지 않아서도 안 된다. 저는 어느 정도 현실이 이제 큰 교회를 지을 필요는 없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저는 모든 교회 목회자가 무급이라든지 이중직으로 모는 것 역시도 상당히 위험한 요소들이 이제 있다. 왜냐하면 성직자가 감당해야 될 고유한 역할들이 있거든요. 그 역할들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그가 15년 이상의 수련을 받아야 돼요. 그것을 또 개신교는 목회자들이 가정을 이끌잖아요. 그것이 비참한 지경에 빠지지 않을 정도의 시스템을, 그러니까 저는 그걸 높이 잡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제 프랑스에서 공부해서 프랑스 스트라스부르크에서 공부했는데 거기는 이제 독일식 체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개혁교회는 그 준 공무원처럼 성직자들이 국가의 재산을 이제 국가의 종교세를 가서 그걸 받고 있는데 그들의 월급 구조는 우리나라로 치면 9급 공무원에서 7급 공무원 사이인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최악의 상황으로 처지지 않을 정도? 하지만 부유하지도 않은 정도? 그 점들을 이제 유지해 주면서, 그러니까 그 부분까지는 해결이 된 상태에서 교회 재정이 운영이 돼야 될, 저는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그 부분이 그러니까 기본이 해결되지 않으면 쓸데없는 탐욕이 막 생기거든요. 쓸데없는 욕심들이 생기고 교회 매매가, 작은 교회 매매가 더군다나 생긴다고 생각해요.
교회 개혁과 또 교회 개혁을 통한 사회개혁, 이것이 교회개혁실천연대 정관에 나와 있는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참, 참 큰 뜻입니다. <laughs> 엄청나게 큰 뜻인데, 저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체게바라의 말 생각나나요? 현실주의자가 되자. 그러나 우리 가슴에는 불가능한 꿈을 품자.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런 자세를 가지시고 여러분들 전진해 주시길 바라요. 제가 20년 동안 몸담아 일하면서 별로 성과가 없었어요. 교회 개혁에 성과가 없었고요. 그리고 교회는 더 타락했죠. 그냥 접고 싶은 마음. 이제 이것은 교회개혁 운동도 이제는 한물 갔구나. 퇴장해야 될 땐 퇴장해야지 이라는 생각 솔직히 했습니다. 했는데요. 그건 사랑이 아닌 것 같아요. 사랑이 아닌 것 같고요. 사랑은 하나님이 가라 하신 길이라면 나 혼자 남더라도 가야 할 길은 끝까지 가는 거. 저는 그게 사랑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교회개혁 실천연대 앞길이 험난할 거라 생각해요. 갈수록 여러분들 협조해주는 사람 더 많이 늘어나기보다는 줄어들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현실적으로는. 그렇지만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뭐 제가 이 단체에 전혀 아무것도 안 하고 갑자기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말한 사람으로 <laughs> 전혀 자격이 없어서 뭐라고 말씀을 마무리를 드려야 될지 상당히 어려운데요. 정말 어려운 <laughs> 자유처럼 <laughs> 이제 앞으로 패친을 끊어야 되겠어요. <laughs> 농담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루터가 자기가 사랑하는 모교회를 바꾸기 위해 얼마나 노력을 했겠습니까? 얼마나 기도도 했고 또 얼마나 좌절감도 느끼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새로운 뭐 분리된 또 하나의 프로테스탄트를 만들자라는 얘기, 그러니까 분파를 만들자 뭐 그런 얘기인지는 제가 감히 할 수는 없는 얘기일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같은 뜻을, 생각을 가지고 있는 흩어진 사람들을 이렇게 모아내는 집단과 운동체들이 이제 필요하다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면에서 지난 정말 인생의 반을 걸고 이렇게 운동해 오신 박득훈 목사님이와 많은 동료 선배님들과 또한 이 단체의 경의를 표합니다. 네.